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42강 해수면 5m 상승했을 경우에 어디가 잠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해수면이 5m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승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5m를 하면은 좀 더 쉬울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5m 상승 시나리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BizGIS의 질문글 중에 DEM 좌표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 해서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구글 드라이브의 zip 파일로 여기 수치 표고 모델 오픈마켓에서 받은 한반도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운을 받아가지고 여기 폴더 connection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파일이고요. 일단 파일을 불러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보시면은 이게 90m 픽셀이고요. 단위는 여기 spatial reference 보시면은 여기 미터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좌표계 GRS 80 점점점 뭐뭐뭐 이렇게 되어 있고 데이터는 32비트 floating point, 그래서 소수점 자리 있는 거고요. 대충 이 정도만 확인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왔을 때 배경 이 base map하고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파일 자체의 좌표계하고 이 map의 좌표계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5186, 그래서 Korea Central Belt 2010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이거 데이터 보신 다음에 Symbology 클릭하셔가지고 Mask Display Background Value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없는 것들 싹 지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얼추 맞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wipe tool 사용하실 때 Shift 키 누르시면 이게 네모로 바뀌는데 그래서 flicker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통 하는 게 이거를 일단 geodatabase에 한번 넣어요. 그리고 원하는 포맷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거를 위해서 데이터 export raster를 쓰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원하는 픽셀 타입, 그다음에 포맷, 기타 등등 설정하시면 되고, 다른 방법은 Copy Raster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Copy Raster 검색하시면은 이 tool, Data Management Tools에 있는 Copy Raster 선택하시고 raster 데이터 넣으신 다음에 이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C raster라고 할게요.
나머지 픽셀 타입 32비트 float니까 맞춰주시고 포맷 원하는 거 선택하시고 좌표계 바꾸실 때 여기서 넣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output coordinate system 좌표계에다가 current map Korea Central Belt 2010 넣을게요. 다른 걸로 바꾸고 싶으실 경우에는 여기 지구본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 검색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본인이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resample 하거나 기타 등등 하실 경우에 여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run을 클릭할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좌표계와 포맷으로 파일을 geodatabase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에서 이제 해수면이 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5m 상승했을 경우에 잠기는 부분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Con이라는 tool을 쓸 거예요. 그래서 GP툴에 가셔가지고 Con이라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cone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아무거나 쓰셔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시고 input raster 넣으신 다음에 expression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value 해가지고 value가 5와 같거나 5보다 작은 경우, 그리고 value가 0보다 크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참일 경우에는 저희가 가진 원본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가져다 주시고 거짓일 경우에는 이걸 비워두시면은 no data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저희가 원하는 해수면이 5m 상승했을 때 잠기는 지역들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색깔을 줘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1.7m, 0.58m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본 데이터로 보셔도 2.5m 잠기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픽셀 단위로 분석을 하는 것보다는 벡터로 하는 게 좀 더 쉽기 때문에 이거를 벡터로 내보내고 싶은데 이때 GPtool Raster to Polygon 검색하셔가지고 tool에다가 데이터를 끌어서 넣으면은 오류가 뜹니다.
왜냐하면은 raster to polygon은 데이터 타입이 소수점이 있을 경우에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정수 integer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그냥 int 검색하시면은 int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원하는 거 쓰시면 돼요. 클릭하시고 데이터 넣고 run 클릭하시면은 이제 소수점 자리로 이제 정수로 표현이 된 raster 데이터를 이렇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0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0m가 아니라 0. 몇몇몇 1보다 작은 그런 소수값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바꿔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가지고 아까 하려고 했던 raster to polygon 에다가 넣으시면은, 그리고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simplify polygon 하시면은 polygon의 꼭지점을 좀 줄여주고요. Create multipart feature 하면은 이거 클래스별로 뭉쳐줘요. 그리고 이거를 클릭을 안 하면은 이거를 픽셀 나눠진 거 하나하나 다 쪼개주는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multipart 없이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벡터 polygon이 나오고요. 그래서 19만 6,600개의 개별적인 polygon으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편한 경우도 있고요. 만약에 multipart feature로 해서 tool을 클릭하시면은 저희 여기 int에 있는 값, 이 클래스만큼만 이렇게 grouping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5m, 4m, 3m 이런 식으로 polygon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 여기다가 이게 몇 제곱킬로미터인지 추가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GP tool 다시 가셔가지고 Add Geometry 여기다가 feature layer 넣으시고 Geometry property에 area 그리고 area unit은 제곱 킬로미터를 해주세요. 그리고 좌표계는 현재 저희가 쓰는 걸로 이 상태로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잠기는 게 몇 제곱킬로미터인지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질문 올려주신 분이 이거를 파이썬으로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거를 답변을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만약 이걸 파이썬으로 해야 되면 ArcPy나 ArcGIS API를 썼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하려면 ArcGIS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데이터가 하나면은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데이터가 정말 많다, 10개 이상 된다 하면은 파이썬으로 만드는 게 좋기 때문에 파이썬으로 만든다고 할 경우에는 아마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Analysis 가셔가지고 Model Builder를 일단 열게요. Model Builder를 쓰는 이유는 파이썬으로 스크립트를 만드는 것보다도 Model Builder를 통해 가지고 tool을 만든 다음에 이거를 파이썬을 바꾸는 게 훨씬 쉬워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한반도 데이터 끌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썼던 tool, 만약에 기억이 안 나시면 여기 Analysis 가시면은 History pane이 있어요. 이거 클릭해서 열으시면은 저희가 했던 tool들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우클릭하시면은 Add to Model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어떤 데이터를 썼는지 그걸 tool에다 바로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미 한번 해본 작업이라면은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auto layout 하시면은 쭈루루룩 이렇게 tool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설정 바꾸실 거 있으시면은 여기서 더블 클릭 해가지고 바꾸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 이거 초록색은 output layer라는 뜻인데 우클릭하시면은 이렇게 delete intermediate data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최종 프로젝트 내지는 최종 아웃풋을 만드는데 그냥 잠시 필요한 아웃풋이기 때문에 이거를 메모리에 만들고 실제로 geo 데이터베이스에 파일을 만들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처럼 이렇게 4개, 5개를 만든 게 아니라 최종본만 하나 뽑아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raster to polygon도 뭐 simplify 하고 싶으면 넣으시면 되고, 마지막 최종 아웃풋 이름만 제가 이거를 테스트 그리고 timestamp 넣을게요. 그래서 n %t % 넣으시면 timestamp가 들어갑니다. 이 상태로 OK 클릭하시면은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validate, auto layout, fit to window, run 클릭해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결과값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끝에 Add Geometry가 오류가 떴는데 이건 아마 timestamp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래서 timestamp를 지우고 다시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tool이 성공적으로 다 돌았고 파일을 넣어서 보면은 저희가 똑같이 했던 작업을 이런 식으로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아웃풋을 우클릭해가지고 Add to Display 하시면은 이게 tool이 다 끝났을 때 마지막으로 나오는 이 layer가 자동으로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자동화하는 tool을 만들었다 쳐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export 해가지고 파이썬 파일로 내보내거나 파이썬 window로 보내가지고 이거를 바로 쓰면 됩니다. 제가 따로 코딩을 해가지고 tool을 쓸 필요가 없이 이런 식으로 바로 제가 파이썬으로 꽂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다른 tool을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오픈 라이브러리 뭐 Matplotlib이라든가 geopandas 이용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미 있는 tool을 가지고 자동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파이썬으로 tool을 만들어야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5m가 해수면이 상승하면 얼마나 잠길지를 알아봤고요. 이 동영상 보시고 raster 파일 이용하는 거하고 Model Builder 그리고 파이썬 tool로 내보내는 거 등등 해가지고 이런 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